네, 안녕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금일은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와, 완전 가을이네요. 가을입니다. 아. 아, 그 본오동 신한아파트 가는 거 놓쳤네요. 아, 사만 오천 원까지 올랐는데 못 잡았습니다. 거리가 있어가지고요. 아, 오늘도 또 딴짓하다가 콜 놓쳤네요. 어제 로지 가격이 너무 터무니없어가지고 어, 좀 걱정스러웠는데요. 아마 연말에는 또 갑자기 단가가 이제 올라갈 가겠죠. 연말에 콜이 좀 많아지면. 근데 이제 예전처럼 그렇게 오랜 기간 되지 않고 하니까 아마 잠깐, 아, 일부 기간에만 올라갈 것 같은데, 문제는 로지가 단가를 내리면요, 카카오도 단가를 내린다는 겁니다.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거든요. 카카오도 미터기 요금이 한 오천 원 정도 빠졌고 한데, 로지가 단가를 확 내려버리면 카카오도 단가를 확 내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사 분이고요. 여기는 부천 송내역 앞입니다. 송내역. 와, 뒤에 두 분이 타셔가지고 한 초, 토탈 세 분 손님이 타셨는데요. 어, 진짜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 계속 떠드시는데 결국 그, 어, 당구 한 게임 하신다고 그래서 여기 공영주차장, 공영주차장에 주차시켜드렸고요. 저는 여기서 대기하겠습니다. 어, 일산 가는 게 이만 원짜리가 떴네요. 네, 감사합니다. 와, 부천 싸다 진짜. 음, 먹을만 하네요. 두 개에 천 원이네. 아, 예. 부천이 확실히 물가가 쌉니다. 아, 부천. 아, 지금이 아직 여덟 시 좀 넘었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존버할지 아니면 아, 서울 시내로 들어갈지 참 고민이네요. 어떻게 보면 범박동이 더 좋았을 수도 있고. 와, 송내역에 이런 게 있네요. 아, 멋있다.
아, 송내 로데오 거리에서 대기를 할지 아니면 부천 시청 쪽으로 갈지 고민이네요. 이, 어, 제가 잘 안, 안 오는 동네라 고민이 좀 됩니다. 확실히 이쪽은 콜이 안 뜨네요, 잘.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만 원 신내동 우디안 이 단지. 이 빠지진 않겠죠? 신내동이 어딘데? 음에 빠져버렸네. 아니, 이거 잡은 사람은 신내동이 어딘지 아, 아시고 잡는 건지 모르겠네요. 어떻게 직후 카드 이만 원이 신내동으로 빠지는 건지, 아니면 혹시 현금은 따로 받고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수수료 이렇게 숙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리신 건지, 뭔가 사정이 있겠죠? 아, 이게 이만 원 가격인가요? 아, 빨리 가봐야 외곽으로 가, 가야 사십육 분인데, 그 우디안인 거기 밖으로 나와야 되는데, 거기, 거기는 완전히 그, 그쪽 기사들이 안 잡는, 안 잡는 지역이에요. 예, 드디어 왔습니다. 상동, 부천 상동, 부천시청하고 상동역 중간에 와 있습니다. 예, 여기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아, 예, 저기 메리츠, 메리츠 관광 호텔이네요. 저는 여기 부천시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기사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예전에는 그래도 대기하는 기사님들이 계셨는데 요즘에는 없네요, 이쪽에. 수원 화서가 이만 오천 원에 빠지네. 수원 화서 이만 오천 원, 명일동 이만 오천 원. <laughs> 빠졌네. 되게 탁송 단가보다 안 좋네요. 내동에서 서울 양재동 가는 게 이만 오천 원인데 명일동 가는 게 이만 오천 원이 카드가 빠지니 참.
너, 너, 너 안 보여?
예, 상암동 가는 거 잡았는데요. 와, 상동역 저 깊숙이 있는 거를 여기다 찍어놨네요. 아, 취소할 수도 없고 참.
현재 시간 열 시 이십 분이고요. 여기는 월드컵 파크 사 단지입니다. 예, 그 상암 미디어 센터 옆이죠. 저는 여기 그 미디어 센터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숙제 한 건 했고요. 약대동 경유해가지고 오천 원 추가했습니다. 아, 여기 엠비씨도 있고, 아, 풍동을 잡을 걸 그랬나 봅니다. 카카오 미터기인데. 근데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아, 확실히 가을은 가을이네요. 가을입니다. 아, 아, 상암동에서 의정부는 이만 오천 원이네요. 계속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아, 현재 시간 열한 시입니다. 열한 시. 아, 의정부 가는 거 보내고 보니까 고향 가는 거밖에 안 뜨네요. 아, 진짜 콜 없습니다. 콜. 근데 열한 시 넘어가는데 빨리 콜 나와야 되는데. 아, 상암에서 더 기다리기 뭐해서 식사동으로 갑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 분이고요. 여기는 식사동 자이 사단지입니다. 식사자이 사단지고요. 어, 여기는 주말에 오면 참 좋은데 지금도 여기 콜이 떠 있는데 청라하고 김포 가는 게 떠 있거든요. 둘 다, 예, 둘 다 이만 원입니다. 아, 저는 여기 풍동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아, 그 라페 쪽으로 그쪽 방향으로 가보는데요. 좋은 걸 잡아야죠. 지금 시간이 참 애매하네요. 방금 고객분도 뭐 나갈 때 어떻게 나가냐고, 뒤차 있냐고 하시면서 걱정하시면서 오천 원 더 주시네요. 아, 여기는 참, 여기 사시는 분들은 차종이 참 좋아요. 벤츠 아니면은 뭐 좋은 차들이 많이 다니네요, 진짜. 여기는 식사동이고요. 지금 어? 청라가 오천 원 올랐네.
여기가 아니래요. 마두역 일산병원이랍니다. 아, 동국대학교 일산병원 아니신가요? 몇 번을 물어봤는데 아니라 그래가지고 결국 확인해 보니까 마두역에 있는 일산병원이랍니다. <laughs> 아, 참. 아, 그래도 여기 콜센터는 전화도 다시 주네요. 죄송하다고 콜 뺐다고 전화 주네요. <laughs> 아, 이런 상황실도 있습니다. 아, 그나저나 풍동까지 갔다가 예 거꾸로 돌아왔는데 이거 또 휠 타고 가기가 좀 그러네요. 시간이 지금 열두 시가 넘어서. 아, 여기서 한번 존버 해보다가 없으면 뭐 다시 가야죠. 아, 역시 열한 시 넘어서 일산은 진짜 최악의 최악, 악수네요. 와, 콜 고르다가 콜이 별로 없으니까 착지 좋은 게 없잖아요. 일산은, 일산에서는 라페나 가야 좀 나가는 게 있고. 저는 지금 마두 백마역 지나서 저기 라페, 아니 라페가 아니라 마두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마두 샴푸라이트 쪽으로. 아, 현재 시간 열두 시 사십 분 넘었네요. 이제 거의 한 시 되면 도착할 것 같고요. 아, 오늘은 영 안 좋은데요. 진짜 어제보다 더 안 좋습니다. 지하 삼 층에 계시네요. 와, 오늘 카카오는 하나도 못하고 단독 배정권만 두 개 날렸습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사십육 분이고요. 어, 여기는 홍화 브라운 아파트입니다. 홍화 브라운빌. 예, 이제 의정부 도착했습니다. 아, 와, 진짜 오늘 힘드네. 저는 여기서 복귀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십육 분이고요. 여기는 석관동 래미안 아트리치 아파트입니다. 저는 여기서 석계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한 두 콜 정도 더 타야 좀 일당벌이가 되겠죠?
와, 확실히 콜이 없네요. <laughs> 저기 외대 쪽에서나 콜이 뭐 안 빠지는 거 하나 있고, 풍납동 가던 거 예, 이만 오천 원 빠졌네요. 여기 이제 석계역에서 없으면 저기 먹골역, 예, 먹골역 그 묵동 백악관, 백악관도 있고요. 공릉동도 있고 한 콜 나오겠죠. 아, 여길 지나왔습니다. 아, 여기까지 왔네요. 아, 별내동이, 별내동이 드디어 떴습니다. 뭐 가기는, 가는 거는 뭐 십 분, 십 분 좀 걸리는데 여기 왠지 욕심이 생기네요. 네, 오천 원 키워가지고 별내로 복귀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세 시 십 분입니다. 여기는 별내 유승 안내드리고요. 세 시 십 분. 아, 일찍 들어왔네요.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 화접초등학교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콜 있으면 한 번 더 서울로 가, 갔다가 들어오는 방향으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